여보세요? 나 여기 2층. 여기 그 2층 올라와가지고 베이커 앞으로 오면 돼, 베이커.
저기요. 이거 떨어졌어요.
어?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하다. 어우, 큰일 날 뻔했네. 와, 이거, 씨, 큰일 날 뻔했네. 고마워가지고 제가 보답 좀 할게요. 이걸로 밥 사드세요, 이걸로. 고마워가지고 보답할게요. 밥 사드세요. 이걸로 밥 사드세요. 고마워서 그래. 밥 사드세요. 고마워서 그래. 밥 사드시라니까?
괜찮아요.
아, 원래 제가 보답을 해야 돼요, 제가. 자, 보답 안 하고 못 살아서 그래. 아, 보답할게요. 진짜 고마워서 그래. 보답할게요. 자기야. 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아우, 씨. 잠깐만, 자기야, 끊어봐봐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큰일 날 뻔했다. 와. 와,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아, 어떻게 그냥 보답이라도 좀.
아니요.
아니, 보답 좀 할게요. 아, 이걸로 좀 밥이라도 좀 사드세요. 아, 진짜 밥이라도 좀 사드세요, 진짜.
맞아요. 아니에요.
아니, 이거 밥 좀 싸드세요. 아, 밥 좀 싸드시라니까? 아, 보답하려고 그래. 아, 저 보답을 해야 적성이 풀려서 그래요. 밥 좀 사드세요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예. 너무 감사합니다. 아우, 큰일 날 뻔했어. 와, 큰일 날 뻔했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큰일 날 뻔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. 아, 너무, 제가 어떻게 보답이라도 좀 하고 싶은데. 아니요, 너무 감사해가지고 보답 좀 할게요. 아, 이걸로 밥 사드세요. 밥 싸드시라고. 밥 싸드세요, 이걸로.
아니, 김을 왜
아, 밥 싸드세요. 밥 싸드시라고요. 보답해야 돼서 그래요. 밥 싸드세요. 그럼 마음만 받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자기 알았어? 너무 감사해요. 큰일 날 뻔했다. 씨. 아, 혹시 죄송한데, 제가 보답이라도 좀 하고 싶은데. 아, 너무 감사해가지고, 제가 보답을 좀 할게요. 이거 밥이라도 좀 사드세요. 아, 진짜 보답 좀 할게요. 아, 밥 싸드시라고. 밥 싸드시라니까? <laughs> 밥을, 이거 싸드세요. <laughs> 밥 싸먹으라고. 여보세요?
오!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씨. 자기야, 나 지갑 잊어먹을 뻔했어. 끊어와봐. 진짜 감사합니다. 와, 전 재산 들었는데, 진짜. 아, 뭐, 중학생이에요? 아, 너무 고맙습니다. 아, 제가 보답 좀 할게요. 진짜 감사해가지고 밥 좀 사드세요, 이걸로, 진짜. 아, 진짜 보답할게요. 너무 감사해서. 자, 밥 사드세요. 밥 사드세요. 밥 사드세요. 아, 보답해야 돼. 보답을 하고 싶어서 그래. 밥 좀 사드세요. 아. 구독, 구독. <laughs> 나 안녕하세요. 놀라셨어요? 네. 사실, 아, 저 유튜버인데요. 몰래카메라 찍는 유튜버여서 몰래카메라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놀라셨어요, 혹시?
아니, 재밌었어요.
아, 재밌었어요. <laughs> 이런 적 처음 당해보죠.
네.
오늘 저기 우리 피디님께서. <laughs> 아,
너무 당황스러워.
감사합니다.